이 비행기 쇼 혹은 항공쇼는 항공기와 비행의 다양한 기술을 선보이는 행사로 다양한 종류와 형식이 있습니다. 이러한 쇼는 일반적으로 공군, 민간 항공사, 항공기 제조업체 등이 참여하여 비행 성능, 기술, 그리고 항공 문화의 발전을 알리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아래에서는 비행기 쇼의 다양한 종류와 각 종류의 특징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일. 군사 항공쇼 특징. 예, 군사 항공쇼는 주로 공군이 주최하며 전투기, 수송기, 헬리콥터 등의 군용 항공기가 참여합니다. 이 쇼에서는 전투기의 비행 기술, 공중 전투 시연, 정찰 작전 등의 다양한 시연이 이루어집니다. 예시, 에어쇼에서의 공중 곡예 비행, 야간 비행 시연, 공중 전투 작전 시뮬레이션 등이 포함됩니다. 이. 민간 항공쇼 특징. 민간 항공사와 항공기 제조업체가 참여하여 여객기, 화물기, 비즈니스 제트기 등의 비행 성능을 보여줍니다. 이 쇼에서는 새로 개발된 항공기의 기술적 특징과 디자인을 강조합니다. 예시, 신형 여객기의 이착륙 시연, 비즈니스 제트기의 고속 비행 및 기동성 시연 등이 포함됩니다. 삼. 에어레이스 특징. 항공기 간의 경주를 통해 비행 기술과 조종사의 능력을 겨루는 이벤트입니다. 일반적으로 비행기가 정해진 코스를 빠른 속도로 비행하며 기동성과 속도가 강조됩니다. 예시, 레드불 에어레이스와 같은 국제적인 대회에서는 조종사들이 장애물 사이를 빠르게 통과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 항공기 전시회 특징. 항공기와 관련된 산업 전시회로 항공기 제조사, 부품 공급업체, 항공 서비스 제공업체 등이 참여하여 신제품과 기술을 선보입니다. 비행 시연은 물론 다양한 항공 관련 제품과 서비스를 소개합니다. 예시, 파리 에어쇼, 파른버로 인터내셔널 에어쇼와 같은 대규모 전시회가 있습니다. 오. 아크로바틱 비행쇼 특징. 전문 조종사들이 고난도의 곡예 비행을 선보이는 이벤트로 공중에서 다양한 기동을 수행합니다. 이 쇼는 주로 개인 조종사나 소규모 팀이 주최하며 창의적이고 예술적인 비행을 강조합니다. 예시, 스턴트 비행, 연속 회전, 수직 상승 등의 시연이 포함됩니다. 육. 드론쇼 특징. 드론을 활용한 비행 시연으로 드론의 기술 발전과 활용 가능성을 보여주는 행사입니다. 드론이 군무를 이루어 정교한 비행을 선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시, 드론 라이트쇼, 드론 레이싱 등에서 다양한 패턴이나 형상을 형성하는 비행이 이루어집니다. 칠. 역사적 비행기 쇼 특징. 역사적인 항공기를 전시하고 비행하는 이벤트로 과거의 전투기, 민간 항공기 등을 선보입니다. 이 쇼는 항공 역사와 전통을 기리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시, 이 차 세계대전 당시의 전투기 비행, 고전 항공기의 재현 비행 등이 포함됩니다. 팔. 국제 항공쇼 특징. 다양한 국가에서 참가하는 대규모 항공쇼로 각국의 군사 및 민간 항공기, 최신 기술 등을 소개합니다. 이 쇼는 국제적인 협력과 항공산업의 발전을 촉진하는 데 기여합니다.
예시, 국제항공전시회 아이에이에이, 에어쇼의 일환으로 이루어지는 다양한 비행시연 등이 포함됩니다. 결론. 비행기 쇼는 다양한 종류와 형식으로 진행되며 각 쇼는 특정한 목적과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군사기술, 민간 항공기, 드론, 역사적 비행기 등 다양한 요소가 결합되어 관람객들에게 흥미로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행사들은 항공기술의 발전을 알리고 항공 문화에 대한 이해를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